지금 <laughs> 다시 그래서 녹화가 되고 있고 죄송합니다. 지금 뭔가 핸드폰이 좀 이상이 있었어요. 지금 전반 삼십칠 분 오십사 초고요. 지금 일본이랑 카타르 아시안컵 결승 카타르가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카타르가 간격이 너무 좋아요. 빨리 나와줘야죠. 빨리 나와줘. 그쵸. 빨리 더 빨리 나와줘야죠. 그쵸. 빨리 사이드로 공격 전개할 수 있게 나가줘야 돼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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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플레이어. 어. 자, 카타르는 좀 더 올려야 돼요. 하프라인에서 너무 많이 처지면 안 됩니다. 아, 카타르가 확실히 스페인계 감독이 음, 코치를 하다 보니까 이 그 간격이 너무 좋네요. 간격 유지가 이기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하, 지금 보시면 어, 일본이 두 명의 메인 수비를 놓고 지금 거의 이사사 개념으로 많이 지금 다 공격적으로 올려놨죠. 전반에 한 골 넣어야 돼요. 일본 입장에서는 지금 이 대 영이기 때문에 후반에 두 골 이상을 넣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전반에 일단 한 골을 더 넣는 게 후반에 그 추가 득점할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지금 일본으로서는 한 골을 전반에 넣고 가는 게 좋아요. 카타르 보세요. 지금 또 나오죠? 간격 좋아요. 다 들어갔을 때도 이렇게 바짝 나오잖아요. 지금 한국이 카, 카타르랑 십육 강, 아, 팔 강 했을 때 보면 이렇게 사이드나 빠지거나 뭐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와서 들이박는 선수가 없어요. 그 점이 너무 좀 아쉬웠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두 명이 와서 싸면서 태클까지 하잖아요. 솔직히 저기서 파울이라고 해도 그렇게 위험한 그건 아니거든요. 지역은 아니고 또 저기서 프리킥이 난다고 하더라도 카타르가 신장이 좋기 때문에 체격 조건이 좋기 때문에 뭐 정말 운이 나쁘지 않는 이상 실점을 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카타르 선수가 빨리빨리 나오죠? 빨리빨리 나와요. 지금 다시 라인을 만들 거예요. 그쵸? 일 대일 뚫렸어도 하, 이게 진짜 카타르 선수들이 <laughs> 너무 경기 운영을 너무 잘하네요. 지금 빨리빨리 또 나와주잖아요. 라인 만들죠. 너무 많이 쳐지는 게 아니라 나와주잖아요. 자, 일본은 개인 능력으로 하면 안 돼요. 일본은 혼자 그렇게 열한 명 뚫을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가장 잘하는 그런 그 짧게 짧게 해서 한 방 어택 넣고 다시 리턴 패스 맞고 중거리 슛 때리고 그거 먹고 나온 세컨 볼을 이선에서 침투하는 선수가 넣어주는 경기를 마-, 어, 박지성 선수가 전 선수가 보이네요.
음, 현지에서도 원샷을 찍어주네요. 네네. 아무래도 많은 커리어가 있는 선수고 인성에서도 그렇고 좋은 선수였죠. 저희 국가대표에서도 많은 활약을 했고요. 자, 좋아요. 아, 카타르 선수가 실수했네요. 지금 전반 추가 시간까지 한 십 분 정도 남아있을 것 같아요. 사십일 분 십 초고요. 현재 이 대 영으로 카타르가 이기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에서 도와줄 선수가 없어요. 너무 외로워. 지금 카타르 선수들이 다 또 밀고 나오잖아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수비는 상대 공격이 원활하게 못 나오게 끊어주고 그 공격이 다시 상대방 수비 쪽으로 백패스를 할 수 있게 밀고 나와줘야 돼요. 파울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죠. 일본은 이런 걸 해야 돼요. 지금처럼 논스톱 패스 아니면 리턴 패스, 이 대일 패스, 일본이 잘할 수 있는 축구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돌아갔을 때 논스톱 패스, 이런 패스가 좋아요. 일본은 이런 걸 계속 해야 돼요. 음, 유튜브에서 한번 외국계 분들이 축구 동영상을 틀어주는지 한번 봐볼게요. 음, 라이브. 음, 음, 안 되네요. 음, 지금 현재 전반 사십삼 분이고요. 카타르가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전에 베트남 경기는 베트남 분들이 올린 게 있었는데, 음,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역시 이게 중계권 때문에 안 돼요. 이게 아프리카나 이런 거는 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해외에 있어서 음, 그냥 중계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전반 사십사 분이고요. 이렇게 이 대 영으로 종료될 것 같습니다. 음, 카타르는 전반 끝나고 라커룸 들어갔을 때 상당히 칭찬을 많이 하면서도 긴장 풀리지 않게 아마 감독이 뭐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선수 교체는 하지 않고 나올 것 같습니다. 일본은 들어가면 아무래도 코치진들이 가장 바쁠 거예요. 감독 및. 그래서 아마 많은 의견을 얘기할 거고 뭐 전술을 좀 바꿔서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뭐 선수 교체가 한 명 정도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 카타르가 이대로 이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언차리님 안녕하세요. 음, 이건 입중계고요. 지금 중계는 중계권 문제로 영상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 해외에서 하고 있고요. 아, 지금 외로워요. 지금 사이드로 불러줬는데 이것도 나갈 거예요, 아마. 나갔죠? 사십오 분에. 아, 축구 보고 있으세요? 언차리님? 안녕하세요. 음, 지금 일본 선수들 패스미스가 나온다는 거는 경기가 진짜 일단 두 골을 먹히고 있는 것도 있지만 안 풀린다는 거예요. 지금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뭐 전반에 특별한 뭐 부상이나 파울이 없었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뭐 추가 시간만 하고 경기가 끝났습니다. 지금 전반 끝났고요. 이 대 영으로 일본이 이기고 있습니다. 네, 카타르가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네요. 아까 어떤 분이 어, 어디가 이길 것 같냐고 해서 카타르가 이길 것 같다고 했는데 이기고 있네요. 만약에 이대로 종료가 된다면 사비가 아마 뉴스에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이의 문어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오늘 전반은 좀 일본다운 모습을 전혀 안 보여준 것 같고 카타르는 흐트러진 모습이 없네요. 예선전부터 지금 본선 결승까지 확실히 이건 실력인 것 같아요.
음, 지금 시청자분들도 잠깐 쉬시고 저도 잠깐 쉬었다가 후반 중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